멘토 두 분이 더 계신데요. 한 분이 설명해 주실 거는 여기서 시스템 설계 쪽이에요. 시스템 설계 쪽. 네.
저는 현재 시스템 반도체 알고리즘 개발 쪽에서 일하고 있는 현직자고요. 저희가 이제 직접적인 선배나 지인이 없으면은 회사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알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게 취직 관련 사이트나 뭐 구글 같은 데 검색을 해보는 걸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검색을 한다고 해도 아까 앞선 강의에서 보셨던 그냥 회로도만 있고 뭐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내가 학교에서 배웠던 거는 아예 보이지도 않고 이런 상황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었고. 그런데 그게 왜 그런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분야가 너무 넓어서 여기 써놨듯이 예를 들어서 반도체 설계가 100이라고 한다면 개개인이 아는 거는 저는 5 이하 정도라고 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그분들도 이해할 수도 없고, 그분들도 이제 자기도 한 번도 안 해봤던 일들을 하면서 자기들 관련된 것도 전공도 연결 못 시키고 뭐 그러고 있다 보니 이제 뭐 설명해줄 여유도 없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 흔한 RTL 설계, 디지털 설계 이런 과정 말고 그 앞에서 반도체 설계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거를 보고 뭐 취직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 취직 말고도 진로에도 영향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하게 보셨던 거는 아랫부분이 많을 거예요. 주로 하드웨어, RTL 설계, 그리고 RF 안테나 설계, 그리고 소프트웨어 설계, 이렇게를 많이 보셨을 텐데 이것보다 이전의 과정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주로 시스템 반도체 알고리즘 설계 또는 표준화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이 뭐고 시스템 반도체 알고리즘 설계 또는 시스템 반도체 시스템 설계라고 불리는 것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표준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냥 어떤 기술에 대한 요구사항, 성능, 기준 등을 공식적으로 합의하고 문서화하는 과정을 말을 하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설계 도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칩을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설계 도면을 보고 이제 설계를 하게 될 텐데 그 설계 도면을 만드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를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호환성이랑 상호운용성이라는 용어들로 설명을 할 수 있겠는데, 이게 이런 말들보다는 저희 간단하게 사용하고 있는 USB나 와이파이 같은 거를 예를 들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USB를 사용할 때 그냥 아무 브랜드의 아무 USB나 사서 어떤 컴퓨터에 꽂아도 다 작동이 되잖아요. 그거는 같은 표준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와이파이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삼성폰을 사건, 애플폰을 사건, LG폰을 사건, 중국 화웨이폰을 사건 이런 폰을 사서 어떤 지역을 가서 어디 와이파이를 연결을 하더라도 다 연결이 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모든 칩들은 다 같은 표준 문서를 보고 설계를 했기 때문이에요. 물론 성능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쨌든 같은 도면을 보고 설계를 했기 때문에 서로 모든 게 다 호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차량 통신, 영상 처리, 5G, 와이파이, 그리고 앞으로 6G까지도 다 시스템 반도체 표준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표준화 단체는 들어보셨을 분이 많을 거예요. MPEG, MPEG, 그리고 3GPP, 그리고 IEEE 이 정도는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 이런 단체에서 표준화 회의 호스팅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테크 기업들 대부분이 다 이제 표준화 회의를 참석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칩 만드는 회사들이 주요 회의 인원들이 되겠죠. 그래서 퀄컴, 애플, 브로드컴, 미디어텍, 화웨이, 삼성 이런 회사들이 다 표준화 회의에 참석을 해서 자기들이 새로 나올 표준에 자기들의 기술을 넣으려고 이렇게 회의를 하고 서로 논쟁을 하고 투표를 통해서 어떤 어떤 기술이 다음번에 있는 표준에 들어가야 되는 거를 이런 걸 정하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과정들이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투표를 하는 과정들 때문에 되게 오래 걸리는 편인데요. 왜냐면은 어떤 기술 하나를 넣기 위해서 대여섯 개 회사가 경쟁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5G, 6G 같은 경우도 하나 표준 만드는데 4, 5년씩 걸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표준화 업무를 진행하는 회사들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 한국에서는 삼성전자 리서치와 LG전자 CTO에서 하고 있고요. 여기서 필요한 역량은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전공식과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역량인데 이 업무들은 보통 학사는 거의 못한다고 보시면 되고 석사도 조금 어렵고 대부분 박사 인력들이 이런 업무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반도체 알고리즘 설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앞선 과정에서 표준화 과정을 통해서 이 칩이 수행을 해야 될 기능 그리고 목표 성능 그리고 설계 목표 등을 이제 명확하게 알게 됐어요. 근데 이 설계 도면을 가지고 설계를 해야 되는데 알고 계시겠지만 하드웨어 설계의 경우는 한번 칩을 생산을 하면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신중하게 만들려면 이 하드웨어 설계를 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는 과정이 필요할 거예요. 이런 표준화 문서를 가지고 이런 시뮬레이터를 만들었더니 이 사람들이 요구하는 성능도 잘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설계를 하면 전력 소비도 어떻게 될 것이고 성능은 어떻게 될 것이고 연산 속도는 어떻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정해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RTL에서 하는 설계랑 똑같은 과정을 시뮬레이션 과정으로 똑같이 만들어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얘는 시뮬레이터이기 때문에 HDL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C, C++, 또 MATLAB 이런 거나 아니면 파이썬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 아까 설계 도면에 있는 방식 이대로 설계를 했을 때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다 이것저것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표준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예를 들어든 게 이제 무선통신 시스템에 대한 블록 다이어그램인데, 이거는 통신 전공하신 분들이면 한 번쯤은 다 봤을 만한 그림이랑 책일 거예요. 통신 시스템들은 대부분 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처음에 뭐 데이터가 들어가서 뭐 암호화하고 채널 인코딩하고 modulation하고 채널을 거친 다음에 리시버 단에서 다시 그것을 까보는 decoding하는 과정들을 거치게 되어 있는데, 이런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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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다 설계를 하는 거예요. 뭐 그래서 회사를 가게 되면 이러한 블록당 한 두세 명씩 붙어서 이제 알고리즘 설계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 멘토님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이 설계는 MATLAB으로 하는 건가요? 이거 뭐 C, C++로 하는 건가요?
이게 전체적인 거는 C나 C++로 해야 돼요. 왜냐면 연산 속도가 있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이 빨리빨리 돌려서 검증을 해야 될 케이스가 엄청 많기 때문에 전체적인 거는 C, C++로 하고 단일 알고리즘 같은 게 있어요. 뭐 되게 뭐 최근에 논문으로 발표된 어떤 알고리즘을 내가 이 시스템에 적용을 시키고 싶으면 그거 딱 조그마한 부분은 MATLAB이나 파이썬 같은 경우로 짧게 짧게 빨리빨리 돌려서 적용을 해보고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만 이 C 프로그래밍을 다뤄야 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 아닌 쪽으로 오더라도 이런 것들을 좀 하네요, 회사에서.
보통 소프트웨어 전공하신 분들은 이쪽으로는 못 올 거예요. 왜냐면은 그분들은 이런 무선통신이나 이런 데에 대한 지식이 없고 오히려 소프트웨어 전공을 했기 때문에 코딩을 잘하는 거지 이 내용을 잘 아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약간 메인이 전공 지식이고 C, C++, MATLAB 같은 툴을 다루는 게 약간 서브 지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밑에 필요 역량에 C, C++, MATLAB, 파이썬이라고 적어놨었는데 제가 1학년 때 C 프로그램을 배우는데 저는 포인트에서 포기했었거든요. 그리고
저랑 똑같네요. <laughs>
다음에 회사 가서 처음으로 C랑 C++를 켜서 업무를 진행을 했고, 아까 첫 수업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냥 시킨단 말이에요. 뭐 툴 강의 이런 거 없고 그냥 시키고 나면 이제 제가 그 코드를 보고 구글링해서 찾아보고 이런 문법은 어떻구나 어떻구나 하고 찾아보면서 이제 업무에 적응을 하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도 아까 이제 Verilog를 전혀 모르는 상태로 입사를 해서 배웠다고 했잖아요. 전공 지식을 갖춘 상태로 와서 툴은 Verilog를 배우든 C, C를 배우든 그렇게 이제 습득을 하면서 현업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런 것 좀 알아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멘토님, 요 블록 하나하나마다 그 엔지니어들이 한두 명씩 붙어서 설계를 하는 건가요?
네. 네, 이제 뭐 크게 나누면 transmitter, 채널, 리시버 뭐 이렇게 세 개인데, 뭐 예를 들어 transmitter 쪽에는 한 10명, 뭐 채널 쪽에는 두세 명, 뭐 리시버 쪽에는 10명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안에서 뭐 세부적으로 또 나누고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근데 그 방금 이제 채널 쪽을 설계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설계한다는 건가요?
채널도 마찬가지로 이제 채널이라는 게 저희가 통신을 칩을 만들 거면 어떤 신호를 쐈을 때 이 신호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예측을 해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그냥 운동장에서 신호를 쐈어요. 그러면 그냥 직진으로 가겠죠. 근데 저희가 빌딩에 삽입을 해서 신호를 쐈어요. 그러면은 그 신호들이 빌딩을 막 튕기고 튕기고 튕겨서 수신자한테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두 개의 채널은 엄연하게 완전히 다른 채널이 될 거고, 이제 그런 거를 저희가 실제로 수신기를 들고 가서 받아올 수가 없으니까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아, 이런 상황에서는 채널이 이렇게 될 것이다. 뭐 건물이 많은 상황에서는 채널이 이렇게 될 것이다. 산악 지형에서는 채널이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거를 다 모델링을 해놓는 작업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냥 시뮬레이션을 위한 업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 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음,
가상에서 실제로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될 것인지를 예측을 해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C랑 C++를 통해서 시스템 알고리즘 설계를 완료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하는 동시에 이제 RTL 엔지니어들도 자기들도 이제 설계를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희 설계가 완전히 완벽하게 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 이제 RTL 매칭이라는 작업인데, 이거는 이제 두 개가 똑같이 설계가 잘 돼서 알고리즘 엔지니어들이 설계한 C 프로그램과 RTL 엔지니어들이 설계한 하드웨어 프로그램이 동일한 인풋이 들어갔을 때 동일한 아웃풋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이 작업을 마치게 되면 RTL 업무는 끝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앞단에서 아, 이제 우리는 설계를 마쳤으니 뒤에서 이제 알아서 잘 해주세요 하고 넘기는 과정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까지 아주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처음 들으신 내용도 있을 거고 완전히 모르는 내용도 있을 거라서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궁금한 거 가볍게 아무거나도 괜찮으니까 질문 남겨주세요.
네. 제가 지금 살짝 얘기를 놓쳤는데, 알고리즘, C로 알고리즘 짠 거의 출력값과 RTL로 만든 거의 출력값이 맞는지 아닌지를 비교한다는 그런 설명이셨을까요?
네. 네, 네, RTL 매칭.
음,
그러니까 어떤 시스템을 설계를 해서 알고리즘 시스템에 A를 넣어서 B가 나왔으면 RTL에도 똑같이 A를 넣으면 B가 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네. 네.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제 보충 설명을 드리면, 지금 말씀하신 게 딱 이거거든요. 시스템 엔지니어가 만든 게 이제 골든이라고 해서 레퍼런스 모델이거든요. 레퍼런스 모델을 이제 RTL 엔지니어 입장에서는 테스트 벤치로 가져와서 테스트 벡터를 넣어요. 인풋을 막 때려 넣고 얘가 이제 이 RTL 디자인 DUT로 막 이제 흘러 들어가겠죠. 그럼 이제 이 중간중간 값들이 맞는지 틀렸는지를 checking하는 겁니다. 네, 그런 일들을 지금 설명을 해 주셨고요. 그러면은 시스템 설계 쪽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디지털 설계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